네, 민생이 너무 어려운 시기에 예결위를 맡게 돼서 어, 책임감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칠백조 원의 국가 예산이 적재적소로 흘러들어서 목마른 민생을 촉촉하게 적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꼼꼼하게 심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당과 한병도 예결위원장의 일방적 의사진행과 일방적인 일정 공지에 대해서 우리 국민의힘은 강력히 항의하고 규탄하는 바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에 민주당은 예결위원장을 일방 선출했습니다. 법사위원장도 마찬가지고요. 국회에서 견제와 균형의 원리가 완전히 무너진 것입니다. 법사위원장과 예결위원장을 야당이 갖는 것은 오랜 국회의 전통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견제와 균형의 원리를 통해서 국민의 행복과 안전을 더욱더 잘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걸 완전히 무시하고 있어요. 행정권과 입법권 다 가지고 있고 국회 내에서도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입법 독주를 넘어서 예산 독재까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의 한병도 위원장이 예결위원장으로 선출되고 난 이후에 바로 한 일이 뭡니까? 일정을 일방적으로 공지한 겁니다. 지난 금요일 날 일정 공지했습니다. 일정 공지하면서 오늘 종합정책질의를 단 하루만 실시하겠다. 내일은 소위를 하겠다. 칠월 삼일에는 전체 의결을 하겠다. 마음대로 일정을 다 정합니다. 우리는 허수아비입니까? 들러리입니까? 자, 이 일정 공지에 대해서 제가 예결위원장님한테 이미 유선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지. 일단 종합정책 질의를 하루만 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예결위 질의에서 종합질의를 단 하루만 한 경우는 코로나 이외에는 없습니다. 코로나 때는 방역 수치상 여러 사람이 한 군데 모여 있는 것을 가능하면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루를 실시한 것입니다. 지난번 일 차 추경 때도 종합질의를 이틀 동안 실시했습니다. 일 차 추경에 지금 두 배가 넘는 삼십조 원이 넘는 추경 질의, 추경 예산을 심의하면서 종합질의를 단 하루만 실시한다. 왜 그렇게 합니까? 우리가 국회에서 심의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합니까? 그 다음에 질의 시간도 지금 일방적으로 예결위원장이 십 분으로 공지를 했습니다. 종합질의 십 분으로 한 경우 없습니다. 지난번 일 차 추경 때도 십오 분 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줄여서 질의를 못하게 하면은 도대체 무슨 이익이 있습니까? 칠월 사일까지 처리하라라는 이재명 대통령의 일정에 맞추기 위해서 예결위원장이 거기에 들러리 서는 겁니까?
지난번 시정연설 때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를 했습니다. 야당에게도 예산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하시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시정연설 때 야당 의원들에게도 충분히 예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얘기를 거짓말로 만들고 있는 것이 바로 민주당과 한병도 예결위원장입니다. 아니, 예산을 심의할 시간이 없는데, 예산을 살펴볼 시간도 없는데 어떻게 의견을 개진하겠습니까? 형식적으로 말만 의견 개진하라 그러고 실제로는 정부가 원하는 대로 뚝딱 해주겠다. 이것이 민주당의 작전입니까? 저는 오늘 일정은 전면 중단을 하고 지금 이 시간부터 정회를 하고 여야 간사 간의 일정을 협의하고 시간까지 협의를 해서 그 협의된 일정에 따라서 다시 예결위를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이 만약에 관철되지 않는다면 예결위원장이 일방적으로 또다시 의사진행을 하겠다고 하면은 우리 국민의힘은 더 이상 추경심사에 협조할 수 없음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본인들 주장만 하고 상대 주장은 듣지 않고 그러면서 무슨 종합정책 질의를 이틀을 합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종합정책 질의 하루 하면 안 되고 이틀을 꼭 해야 한다고 하시는데요. 시간 끌기 외에 어떤 목적이 있는지 저는 의문입니다. 지난 일 차 추경 때 정책 질의 이틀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틀이 주어지면 누구한테 무슨 질의 하시겠습니까? 기관장이 불출, 불출석한 기관이 지금 적지 않고 이제 새 장관 임명됐기 때문에 나오지 않겠다고 어제도 줄줄이 불출석 사유서에 도장 찍어달라고 찾아왔습니다. 그나마 출석한 분들도 그중 절반은 이제 곧 임기 떠나고 끝나고 떠나실 분들이고요. 이번 추경안 어떻게 집행할 건지 확인하고 묻는 거 얼마든지 필요하지만 책임있게 답변할 수 있는 장관도 아직 없고 윤석열 정권에서 임명한 장관들은 나 몰라라 출석도 안 하겠다고 하고 대신 출석한 차관님들도 책임 있는 결정이나 답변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이틀 동안 질의할 만한 제대로 된 질의 상대가 지금 있는 상황입니까? 지금 민생이 벼랑 끝이라서 정권 바뀌고 장관도 임명되지 못한 상태에서 추경하는 특수 상황 아닙니까? 민생 이렇게 망친 게 도대체 누군데 이렇게 적반하장하는 태도를 보이는 겁니까? 이런 상황에서 정부에 대한 정책 질의 이틀이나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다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질의가 아니라 그냥 새 정부의 추경안이 못마땅해서 시간이나 더 끌어서 방해하겠다는 것이 아닌지 저는 정말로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간을 끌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갑니다.
어제도 저희 지역에 식당 사장님 한 분이 다가오셔서 소비 쿠폰 언제 지급되냐고 물으셨습니다. 몇 달째 손님이 없어서 근근히 버티고 있는데 그것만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비수도권은 더 심각할 겁니다. 그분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든 이번 주 안에 반드시 국회 통과시켜서 오래 기다리시지 않게 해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지금 퇴장을 하셨지만 부디 협조해 주십시오. 의원님들 지역구에도 정부의 조치를 몇 년이나 목 빠지게 기다리고 지금 폐업을 앞두고 있는 소상공인들, 자영업자 계시지 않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